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승인 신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익법인은 기부에 의하거나 기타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은 원칙적으로 기본재산에 편입하여야 합니다. 다만 기부 목적에 비추어 기본재산으로 하기 곤란하여 주무관청의 승인을 얻은 것은 예외로 합니다. 기부금을 받아 기본재산에 편입하지 않고 기부자의 의사에 따라 직접 법인의 목적 사업에 쓰기 위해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승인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법인이 기부금 사용승인 신청서를 접수하면 주무관청에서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여 사용 승인을 하게 되고, 이후 법인은 승인사항을 이행하여 결산 시 기부금 사용 현황을 보고하면 되겠습니다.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승인 신청을 할 때에는 기부금 사용 승인 신청서와 함께 기부금 사용 사유서, 사용 목적을 명시한 기부승낙서, 기부금 사용 계획서, 재산의 권리증명서, 이사회 회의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기부승낙서는 사용 목적을 반드시 명시하여 제출하셔야 하고 기부금 사용 계획서도 구체적으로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기부받아서 장학금으로 쓰고자 할 때 1,000만 원을 장학금으로 쓰겠다라고만 기입하시면 안 되고 고등학생 10명에게 각 100만 원씩 6개월 내에 장학금으로 집행하겠다라는 구체적인 사용 계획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재산의 권리증명서는 기부받은 금액이 현재 법인 명의 통장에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 신청은 반드시 사전에 승인을 받고 예외적으로 기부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법인이 해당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이 권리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하고 이사회 회의록에는 기본재산에 편입하지 않고 기부금을 사용하겠다는 구체적인 내용이 명시되어야 합니다. 또한 사단 법인의 경우에는 총회 회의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 신청에 있어서 유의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부를 받을 때에는 기부 목적과 법인의 목적 사업이 일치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법인의 목적 사업이 장학금 지급 하나만 가지고 있다면 기부를 하시는 분께서도 장학금으로 써달라는 내용으로 기부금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재산에 편입하지 않고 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하고자 할 때는 주무관청의 승인을 받으셔야 하는데 수혜자를 한정해서 기부할 경우에는 법인 정관의 수혜자 한정 내용과 일치하는지를 판단하셔야 합니다. 다수의 후원 회원 등이 매월 소액을 법인의 통장으로 직접 입금하는 기부금의 경우에는 매 입금 시마다 사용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으나 기부금으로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모든 금액을 포함하여 승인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부 목적에 비추어 기본재산에 편입하기 곤란한 합리성, 타당성, 객관성을 띤 사유가 존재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승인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환금성이 낮은 채권이나 주식, 부동산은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이 불가하고 현금이나 물품만 승인이 가능합니다. 물론 채권을 받아서 기본재산에 편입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기부금을 직접 목적 사업에 사용하기 위해 기본재산 편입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 신청을 하는 건 불가합니다. 그래서 채권, 주식, 부동산으로 기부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기본재산에 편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나대지나 맹지 같은 무수익 재산은 이익은 발생하지 않고 세금 납부 의무만 지기 때문에 목적 사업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승인을 받으시면 결산서를 제출할 때 기부금 사용 현황을 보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부받은 금액을 기본재산으로 편입하거나 기본재산 편입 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을 받지 않고 장학금을 지급하였다면 주의 또는 경고 등의 행정처분이 나가게 되므로 반드시 사전에 기본재산 편입 예외 기부금 사용 승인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